송혜미 변호사님과 함께 원하시는 방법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송혜미 변호사입니다.
예, 예, 예.
네, 저희가 듣기로는 이제 1000에 40에서 6000에 23으로 변경하셨다고 들었는데 30으로 변경하신 거예요? 6000에 30.
아니, 이제 저희가 <clears throat> 두 달치를 코로나로 해가지고 애들이 좀 아파서 그 월세를 이제 두 달치를 좀 늦췄어요.
네, 네,
늦어져 가지고 최근에 이제 다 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건까지 해서 포함해서 이제 그거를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 그럼 계약서상에 새로 쓰신 계약서에는 이제 6000에 23이라고 계약이 된 건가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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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지금 LH 쪽에 임대인이 계약을 파기하겠다라고 통보를 했다고 하셨잖아요.
예, 찾아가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대출을 저희 대출이잖아요. 근데 거기 찾아가가지고 우리하고 계약자는 LH니까 계약을 안 한다고 일방적으로 엄포만 놓고 자기네들하고 계약을 파기했으니까 이제 가격이 안 됐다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해버리더라고요.
네. 음, 그러면 LH 쪽에서는 뭐라고 대응을 하고 있나요?
뭐, 별다른 말 없고 그냥 이사 가든가 아니면 이렇게 엄마니 합의를 잘 해라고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지금 명도소송은 우리한테 온 거죠. 당사자를 피고를 우리로 해서, 네.
예, 그 임대인이 저희한테 보낸 거죠.
지금 31일 이후에는 거주할 수 없다라고 해서 온 건가요, 소장에?
예, 그전 계약서로 해가지고 막 이렇게 명도소송을 해줬더라고요.
음, 지금 그러면 생각하시는 이유가 수도꼭지 수리 문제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거 통화를 할 때 뭐라고 이제,
이 수도꼭지를 처음에 카트리지 안에 있는 바킹이 제가 두 번인가 갈아서 관리사무소 와서 갈았는데, 관리사무소에서 이제 와가지고 도저히 이거는 너무 노화돼가지고 안 돼서 안에 내부적인 발생이니까 우리는 임차인이고 임대인한테 좀 이거 말을 해봐라.
네, 네, 네,
그래서 수도꼭지 통째로 갈아야 된다.
네, 네,
그래서 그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우리 과실로 와가지고, 근데 하필이면 또 그분들이 그 옆집에 또 일가구 한 주택에 집을 세 채나 갖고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저희한테 옆동에, 저희는 105동이고 주집은 106동에 또 집을 하나 또 갖고 있어요. 옆동에 살아요.
네.
그런데 저희한테 자기들이 거주를 한다고 꼼수를 키면서 저희한테 나가라는 거예요. 또 이제 이번에는.
지금 갱신,
그렇게 해보니까 저희도 뭐 황당해가지고 어떻게 뭐 방법이 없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저희도 그런 상황이.
아, 그러면 지금, 그거 이제 얘기를 했더니 수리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쪽에서는 임차인 과실이니까 임차인이 수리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아니면은
예, 저희 과실이니까 저희한테 해라고 그러더라고요.
수리해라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렇게 못한다 그랬더니 그러면 계약 파기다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음, 뭐 중간에 다른 얘기는 없이 그냥 수리 얘기만 핑퐁처럼 오고 가다가 못 고친다 그러면 나가라 이렇게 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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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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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지금 그러면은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1000에 40이면은 대략 6000에 한 30 정도가 똑같은 금액이더라고요. 환산했을 때.
예, 예, 예.
근데 조금 더 저렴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월세가? 네.
월세를, 예, 자기들이 이제 기존에 원래 시세가 여기가 2억 2천 나오는데, 예, 그 대출을 1억 7천을 갖고 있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자만 그 돈을 내고 있다가 자기들이 6천만 원을 받아가지고 이 대출 이자를 내면은 23만 원이 이자를 내니까 그 돈만 그냥 내고 살아라. 예, 그 자기들 이자 우리가 그 월세로 내고 살아라.
음.
그런 식으로 지금 한 거거든요.
그러면 일종의 조금 싸게 해줄 테니까 그냥 계속 살아라 뭐 이런 취지로 계약을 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보증금 많이 걸고 살아라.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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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그랬다가 이제 이거 문제가 되니까 감정적으로 돼서 이제 나가라 이렇게 됐다는 얘기신 거죠.
예, 예, 예. 예. 자기가 살란다고.
어, 애, 음,
근데 일가구 3주택이나 있는데 바로 옆동에 집에 살면서 자기들이 들어와서 산다는 거지 말이 이유가 안 되지 않습니까? 자기 집이 또 옆에 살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꼼수를 캐가지고 나가라 그러더라고요.
어, 네, 그러면은 지금 두 가지로 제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첫 번째는 이게, 이전 계약, 4년 동안 사신 계약이랑 같은 계약이냐, 이 부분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지금 새로 계약서를 쓰셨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제가 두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이게 새 계약인 경우랑 아니면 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경우랑 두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일단 왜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아까 금액이 조금 싸졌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월세가 조금 싸졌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이번 개정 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지금 이 증감, 월세 증감을 5%로 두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 금액이 5%보다도 미만으로 감액을 해줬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이 설명을 할 때 임대인과 합의해서 5%를 만약에 초과해서 올려줬다, 월세를. 그럴 경우에는 이거 새로운 임대차 계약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이게 우리가 법정을 어차피 명도소송 중이니까 다투셔야 되는데 그랬을 경우에 이게 5% 미만으로 감액해 준 거니까 5%보다 더 싸게 감액해 준 거니까 이거 새로운 계약이다.
예,
계약서도 새로 썼고 라고 임대인이 주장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되면은 새로운 계약이라고 할 때는 지금 계약서 작성하고 계약금 받고 계약금 이제 1,000만 원으로 그냥 나중에 잔금 나머지 5천 넣으시기로 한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네, 파기한다고 했을 때는 지금 1,000만 원이 이미 임대인이 받은 걸로 되어 있었던 거죠.
그 407만 원 들어가죠. 계약 5% 들어가니까. 예, 예, 예.
그랬을 경우에 네, 그쵸.
계약금 영수 다 들어갔죠, 이제.
그러니까 예, 해지를 했다는 거는 임대인이 단순 변심인데 이 경우에는 계약금의 배액을 반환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한테 2천을 반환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예,
근데 지금 사실 6천만 원에 10%면은 통상적으로 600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600보단 더 들어갔잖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나머지 400이 중도금이다 라고 주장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1,000만 원 중에 나중에 400이 중도금이다 라고 이제 새로운 계약이라고 할 때는 이렇게 주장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이 명도소송 대응하실 때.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나가주는 거니까 나가주는 거에 대해서 기한을 좀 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게 실질적인 계약이 결국에는 같다. 임대인, 임차인 다 같고 금액도 이게 다 합의된 거고 이걸 원래 4년 살던 계약이랑 같아서 나는 임대차 이 보호법에 따라서 계약 갱신 청구권 행사하고 싶다 라고 얘기하실 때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임대인이 이 집에 살지 않는다는 거 플러스 이제 만료 1개월 전에 통지를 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나가라고. 근데 이미 도과했거든요, 그 기간은.
예,
네, 지금 지나고 얘기한 거니까요. 네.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10월 9일이라고 쳐도 지금 한 달 안쪽으로 들어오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주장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더불어서. 네.
예,
그래서 두 가지를 상황을 봐서 명도소송 중에 다 주장을 해보셔야 될 것 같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게 사실은 직접 하시기 어려운 측면이 있어서 제 생각에는 일단 재판부에 조정 신청을 한번 하셔서 이게 지금 계속 여기에서 이어서 사시고 싶으신 건 아니라고 하셨으니까 기한만 좀 주셨으면 좋겠다는 거니까.
예,
예. 근데 그 기간 동안 이제 월세는 어차피 지불하실 거잖아요. 새로 뭐 계약된 금액으로든 얘기를 하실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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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재판부에 이런 부분을 좀 기재하셔서 조정 신청을 기일날 가셔서 하시면 제 생각엔 조정 받아들여 주실 것 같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릴까요? 시간이? 그,
기일에 가서 이제 말씀하시면요. 조정 신청을 예, 빨리 잡아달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예, 예, 예,
네.
예,
그러면 뭐 당일날도 그럼 조정 갔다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하거든요. 조정실 가서 얘기하고 오라고 판사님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렇게 이야기 하셔가지고 조정실 가서 내가 원하는 건 이사할 때까지 기한만 조금 더 주는 거다.
예,
예, 차임은 내가 지불할 거다.
예,
예, 라고 얘기를 하면은 조정위원들이랑 같이 이제 얘기를 해서 그런 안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지금은 이제 상대방이 일방적으로 계속 내용 증명 보내고 뭐 절대 이거는 법으로 처리할 거니까 나가라, 계약 만료됐다 이러고 있으니까 대화가 안 되잖아요.
변호사님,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제도 <clears throat> 뭐 문자가 왔더라고요.
네,
집을 뭐 강제로 뺀다는 거, 짠다는 게 제가 일하고 있는데 왔는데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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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이제 판단이 나면 나가라 이렇게 판단이 나면 나가야 된다, 명도해야 된다 이렇게 나면 그때는 강제 집행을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아직 소송 중이잖아요. 제가 볼 때는 아직 첫 길이 잡혔나요?
아니, 기일도 안 잡, 예,
아직 안 잡혔죠. 그쵸? 그러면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답변서는 이미 내셨다고 했잖아요. 계약서랑 같이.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기일날 가셔서 말씀하셔도 되지만, 이제 그 전에 답변서 낸, 뭐, 것처럼 이제 조정 신청서라고 해가지고 작성하실 수 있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바로 이제 잡아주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바로라고 해도 뭐 일주일 뭐 이렇게는 안 되죠.
예,
법원이 좀 기한이 있으니까요. 네.
예, 예,
그래도 이제 잡아주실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지금 그렇게 해서 얘기해 보시는 게 그래도 가장 얘기가 좀 잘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없으시고요?
예, 예, 예. 아유, 말씀 들으니까 그냥 그 얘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행입니다. 그래도 방향이 좀 이제 보이실 것 같아서
예,
네.
잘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지켜보고 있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이렇게 상담 드리도록 하고요. 요즘 임대차 관련해서 굉장히 막 많이들 <laughs> 의견들이 오가고 저희한테 상담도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저 어떤 걸 기억해 두면 좋을까요?
네. 네. 네, 이제 임대차 보호법이 개정되면서 전월세를 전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이 계약 갱신하는 것에 대해서 전환 여부랑 관련해서 여러 가지를 규정을 하고 있고 그 부분이 헷갈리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잘 확인하시고 계산하셔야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요즘